안녕하세요. 카이스트 마미손입니다. 지금 국내 증시가 상당히 폭락을 하고 있죠. 어제 미국 증시도 좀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카마 경마대회 누적 수익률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작한 지 48일차가 됐네요. 참고로 국내에서 거래되는 것은 오전 9시 반에 찍은 숫자들입니다. 자, 이거 보시면요. 어제 다들 내려갔습니다만은 유일하게 3번마. 아, 3번마는 어제 또 상승을 했네요. 이야, 이런 폭락장에서 상승을 하다니. 아니, 폭락장이 되니까요. 우리 3번마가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상승을 하면서요. 누적 수익률 3.86%. 이야, 이건 폭락장에서 믿을 건 도박장밖에 없네요. 어쨌든 3번마가 이제 1등을 하고 있고요. 2등은 미국 S&P500 이 1번마가 2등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역시 그래도 폭락장에서는 든든하게 안 떨어지고 버텨주는 게 우리 1번마죠. 그리고요, 3등은 어느새 5번마가 좀 치고 올라갔습니다. 3등은 우리 5번마 알파벳 A가 어제 하락을 하긴 했지만 누적 수익률에서 하락폭이 좀 적죠? 오, 이제 이름값을 하는 5번마입니다. 자, 그리고요, 안타깝지만 꼴찌는 우리 토종마인 7번이 차지했습니다. 오늘 오전 9시 반인데요. 2.26%나 하락하면서 누적 수익률 마이너스 8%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이거 하락폭이 너무 많은데요. 이 미국 경주마들은요, 하락폭이 제일 많은 것 해봐야 마이너스 3%인데, 아, 우리 토종마는 마이너스 8%라니. 아, 좀 안타까운 느낌이 듭니다. 자, 그래서요, 현재 미국 증시랑 국내 증시가 폭락을 하고 있는데 그 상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 1등을 달리고 있는 3번마의 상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3번마 주가 차트 지금 폭락장인지 전혀 모르겠죠? 심지어 어제 밤에는요, 장 초반에 여기까지 갔었습니다.
야, 이런 폭락장에서 신고가를 갱신하는 우리 3번마. 아, 이젠 앞으로 3번마만 사야겠어요. 3번마 뭐 떨어질 기미가 보이질 않죠? 자, 우리 이번 폭락장에서 느낀 점이 뭔가요? 결국 돈 버는 놈은 도박장 주인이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달았죠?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 2등을 달리고 있는 1번마 킨덱스 미국 S&P 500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폭락장에서요, 거의 뭐 가격이 유지되고 있죠? 잠깐 뭐 이렇게 하루 이틀 빠졌다가 다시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오늘은 어제 미국 증시가 하락하면서 좀 또 하락을 하고 있죠. 자, 제가 지난주 목요일 밤에요, 요 1번마를 약간 현금화 시키라고 조언을 했었습니다. 그 목요일 밤에 제가 얘기를 했으니까요, 금요일 날에 팔았으면 요날 팔 수가 있었습니다. 아이, 제 말 듣고 현금화 시키신 분들 기분이 좀 좋으시겠죠? 아, 물론 조만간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이 요 금요일날 현금화 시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물론 당장 돈 쓸 일이 없다면 이 종목은 꾸준하게 계속 가지고 가시면 되긴 됩니다. 자, 어쨌든요, 요 1번마 폭락장에서 든든하게 지켜주는 아주 듬직한 친구죠. 이번 폭락장에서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요, 제가 요 1번마에 대해서 좀 할 말이 있는데요. 그 내용이 길어서 오늘은 얘기 못할 것 같고요. 자, 며칠 내로 요 1번마에 대해서 조금 드릴 말씀이 있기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환율입니다. 환율 어느새 1198원까지 왔네요. 아니, 1198원.9원이니까 거의 1199원이네요. 야, 이거요. 제가 1200원 아마 돌파할 거라고 그랬는데 1200원까지 이제 겨우 1원 남았습니다. 야, 뭐 이 상태로 가면은 이번 주 내에 1200원 돌파하겠는데요. 자, 이 1200원 돌파하면은 이제 저점 매수 들어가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제 저점 매수에 들어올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미국 S&P 500 지수입니다. 지금 어젯밤에요, 장 초반에 여기까지 올라갔다가요, 쭉 떨어지면서 이렇게 하락으로 끝이 났습니다. 제가 미국 증시 이걸 예측을 하면서요, 여기서 하락할 가능성이 좀 더 많다고 말씀드렸죠. 만약에 여기서 그대로 반등한다면요, 좀 찝찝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요, 제가 지난 레버리지 영상에서 여기 이제 내려와서 이렇게 내려오면은 레버리지 ETF를 사용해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제 레버리지를 사용할 날이 오는가? 지금 기다리고 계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제가 여기서 그냥 올라가면은 레버리지 사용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내려오면은 레버리지 사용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레버리지 사용을 기다리시는 분들에게는 이 폭락이 어쩌면 희소식일 수도 있겠네요. 요 내려오면요, 레버리지 ETF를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국내 증시 코스피 상황입니다. 오늘 쭉 내려가고 있는데요. 지금 국내 주식을 갖고 계신 분들은 좀 마음이 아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이번 기회에 배우신 점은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폭락장에서는요, 국내 증시는 약하죠. 미국 증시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잘 버텨주는 것에 비해 국내 증시는 이렇게 쭉 많이 하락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앞에 미국 지수랑 비교해보면 확연히 차이가 나죠? 국내 증시는 그냥 쭉 내려가잖아요. 자, 그리고요, 이것은 삼성전자의 주가 차트입니다. 자, 오늘 2.66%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삼성전자 주주분들 좀 가슴이 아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요, 언젠간 올 겁니다. 그날이 어떤 날이냐면요, 제가 삼성전자 매수 추천을 드릴 날이 이제 조만간 올 겁니다. 지금 이제 슬슬 이제 바닥에 다가가고 있거든요. 그래서요, 오늘부터는 매도하는 걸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지금부터는 그냥 버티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증시가 폭락을 해가지고요, 국내 주식을 갖고 계신 분들은 좀 가슴이 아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제 거의 바닥에 다가오니까요, 조금만 더 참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항상 건강하시고요, 여러분들의 투자에 행운을 빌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